지금 내 마음은 평화로운 마음입니다. 왜냐하면 삶의 진실이 무엇인지 통찰하며 내 인생의 전부를 공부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일렁이는 파도도 바다의 일부일 뿐입니다. 분별하지 않고 바르게 바라봅니다. 마음의 거울에 비친 진리, 모든 것을 버림없이 버리고 망상 속의 허상도 끊으며 현재의 순간의 전부를 담아내니, 무심한 바람도 꽃을 스치듯 법계는 청정하다. 크고 작은 모양새를 벗어 던지고 어제와 오늘의 경계도 허물며 지혜의 빛으로 어둠을 가르니, 태양이 구름을 가르듯 진리는 늘 거기에 있다. 자세히 보면 괴로움도 없으며 괴로움이라 이름 붙일 것도 없는 것을, 파도의 몸짓도 결국 바다의 한 자락, 빈 배는 강을 거스르지 않듯 무심의 마음은 고요하다. 분별을 넘어 바른 눈으로 세상을 보며 삶의 진리를 찾아 헤매지 않으리. 평화의 물결이 가슴에 넘치며 마음의 거울이 밝아지면 본래의 자리가 드러난다. 헛된 구름이 머리 위를 떠날 때 참된 해가 온 누리를 밝히듯 내 마음도 이제 그 광명 안에 잠기고 텅 빈 허공에 걸림없듯 마음도 그 어디에도 머물지 않는다. 자세히 보면 괴로움도 없고 괴로움이라 할 것도 없으며 일렁이는 파도도 바다의 일부일 뿐 마음의 경계가 허공과 같아 무엇도 걸림이 없다. 모든 것을 비우고 바라보니 그 또한 다 비움의 법을 따르리.
바람이 지나간 자리엔 아무것도 남지 않듯, 마음의 집착이 사라질 때 그곳에 참된 자유가 있다. 오늘도 평화로운 마음으로 참된 길을 걸어갑니다.